윤미소, 세상이 다 네 거 같지? 신제품 발표회로 스포트라이트 받으니까 세상이 다 네 거 같고 탄탄대로만 남은 거 같겠다.
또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데?
그래봤자 너 내 밑이야. 이 한나영 밑이라고. 어디 그뿐이야? 난 CK 사장 며느리고 CK 후계자 될 이민재 와이프라고.
알아. 근데 그 얘기를 새삼스럽게 하는 이유가 뭐냐고. 나영이 너 나 때문에 불안하기라도 한 거야? 내가 네 자리 뺏기라도 할까 봐?
너 그러려고 CK 들어온 거잖아.
다시 한번 분명히 말하겠는데 나 지금 네 자리, 네가 가진 모든 거 전혀 관심 없어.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 더 이상 이런 소모적인 대화는 하지 말자. 나 너하고 싸우고 싶지 않아.
야, 윤미소, 너 정말 나랑 해보자는 거야?
뭐야? 지금 우리 미소 째려보는 거야? 이봐요, 한 팀장님. 댁 남편이 한 짓을 생각해서라도 이러면 안 되죠. 사과는 못할 망정. 여기 있는 오대리님이랑 강대리님도 이민재 본부장이한테 다 봤거든요? 미소야, 한 팀장이 너 또 협박한 거지? 어? 그런 거지?
아니야, 그런 거.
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? 분위기가 딱 그렇구만.
나 홍보부 다녀올 테니까 오대리 강대리 오늘 중으로 매출 개선 방향 보고서 올리세요.
네.
다녀오세요.